제품까지.
아,
오,
네, 갤럭시 링이구나.
와. 이게 울트라예요?
요거는 울트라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버즈 프로 하셔가지고 이제 보시면은 버즈랑 다른 게 버즈 프로 같은 경우는 요 ear tip까지 있어가지고 조금 더 착용감도 좋고 noise cancelling이 더 우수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
음, 음, 음.
이제 기존에 이제 ear tip 부분을 눌러가지고 이제 터치했다라고 하면 얘는 여기 바 형태를 통해 가지고 이제 작업이 들어간다. 그래서 음악 넘기기라든지 설정을 바꿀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
링 사이즈가 뭐 6가지인가 이렇게 나오는
이거는 언제 출시돼요, 이거는?
링은 9가지 사이즈로 나오게 됩니다.
9가지. 그러니까
그래서 대량
이게 버즈 3라는 거죠? 버즈 3 프로.
버즈 3 프로입니다. 얘는
아,
질문 받기가 쉽지 않겠다.
프로고 이거는 이제 제가 일반 모델은
어,
걔가 좀 큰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.
저희 다른 장사가 가져왔고요.
아, 이게 투명으로 돼 있으니까 속이 시원하다, 그지? 뭔가 그냥 딱 한눈에 그냥
와.
사실 버즈를 읽는 강사들한테 랜덤으로 사이즈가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
직감적으로.
저한테 딱 맞는 저를 주시면
직감적으로.
네.
아,
돼요.
한번 혹시
이게 버즈링이구나.
<laughs> 이게 갤럭시 링이라고 보시면 돼요.
실례지만 한번. 네.
이거는 이번에 출시를 같이 안 하는 거예요?
와,
같이 하는 겁니다. 다만 이제 저희가 판매되는 건 온라인으로만 판매가 되고
같이 하는 거예요?
갤럭시 링.
아무래도 이제 사이즈 때문에 <laughs> 이게 블랙 컬러, 골드 컬러, 실버 컬러 이렇게 있는데 사실 저도 이제 전국적으로 그냥 랜덤으로 받는 거다 보니까
<laughs> 지금 고무 끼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음,
이왕이면 실버가 낫겠다. 그렇지 않나?
약간 그렇네요.
조금, 그쵸?
이걸 끼고 있는데 이제 손님들이 왔을 때 약간 뭐 실리콘 끼고 있는.
그쵸? 고무 끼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
<laughs> 점점
실버가 제일 괜찮아요. 골드는
혹시 원래 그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는
어,
샷도 같이.
옐로우, 이 주황이랑 화이트랑 이렇게 줄이 나옵니다.
반지의 제왕이야.
저는 다만 이걸 선택은 아니고 저희도 이제 본사에서 그냥 랜덤으로 나왔다 라고 보시면 돼요.
음, 어,
49만 원이다.
여기 버즈랑 실버 두
음,
지금만 유출만 안 하시면
개인가요? 보시면
네,
됩니다.
아유, 그럼요. 그런 건 칼이에요.
되게 창피한 게 여기 낙인이 있어가지고 저희는
1, 2년
10시 이후엔 돼요?
10시 이후에는 10시 반, 10시
언팩 이후에
10시 반, 11시부터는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
반 이후인데, 네네네,
언팩이 되면 공개가
어,
11시부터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되거든요.
음,
어차피 그때부터 유튜브가 막 올라오기 때문에. 네.
10분쯤부터 올라올 겁니다 아마.
이게 유튜브에 사실 정보가
10시 10분이요?
그쯤이면 다 올라올
많이 나오는데 사전에 이렇게 나가는 건가요?
네. 이제 언팩 이후에 나오는 거는 사실 이제 그 유튜브 이제 그 뭐지 인플루언서 대상으로 이제 사전 공개나 이런 게 있어요.
유출인가요? 네.
행사가 있지.
음,
대신에 엠바고 걸려서 그 뒤에 이제 영상을 업로드하게 저희 계약이 되어
음,
음,
있고요. 이제 나머지 그 전에 올라오는 비공식 영상들은 전부 공식이 아니에요. 하지만 원래는 이제 사전에 영상 촬영하는
저번에도 안 한 거.
어.
시간이 돼야 있어야 되기 때문에.
근데 이미 다 그 유튜버들은 영상 다 만들어 놓고 이제 편집도 끝냈고 이제 자동으로 업로드만
네. 네, 그죠. 끝나서 이제 올리는 거죠.
이제 10시
네네네.
되면
반 되면 업로드 되게 돼 있죠.
이것도
어,
근데 오늘 여러분들은 딱
2만 유튜버신데.
아, 저 2만 2천 유튜버.
<laughs> 실리콘 끼고 있는 거.
네.
언팩 2시간 전에 여러분들은 공개가 된 건데
신기하다.
와,
아, 이게 40만 원장님 끼고 있었는데 실리콘 끼고 있는 거 같지 않아요?
제가 교육 드릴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온라인에 제품 공개가 되지만 그 공개된 영상을 자세히
고무 끼고 있는 것 같죠? 근데 안 잊어버린다고.
와.
보시면은.